Go. 렉이 조금 있긴 했어요. 이거 야, 뭐야 이거! 야! 야, 씨발! 이게 뭐야! <laughs> 아, 이거 시험 준비생인데, 어? 의대 사퍼를 해서 시험 망칠 일 있어? 그 게으르고 나태한 것, 어? 이 판 지면 바로 공부하러 가. 알겠어? 그 참 어딜 상대 캐릭터를 묻고, 어? 나 때는 말이야, 어? 상대 밴만 보고 캐릭터 유추해서 카운터 픽 뽑았어. 아이고, 시험 기간이라서 또, 어? 머리가 잘 안 돌아가요. 뭐야, 도일을 했어? <laughs> 진짜, 아니 진짜 죽을라고? 도일을 해? 도일이 브루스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거든요? 죽었다 깨어나도 못 이기거든.
You what?
도일.
오세.
오.
분질러주마!
도일. 와! 졸라 세다.
분질러주마!
아, 이거 도일이 브루스를 어떻게 이겨?
애송이가
<laughs> 들어오자마자 혼골드. 초수 받고 싶다고요? 돌아가. 공부나 해. 징벌! 밟아줘봐!
분질 그랑클람의 은총이
밟아줘봐! 징벌! <laughs> 개사기개야 진짜.
덤비게.
<laughs> 응, 안 돼. 응, 못 타. 응, 못 파가, 초스.
그랑클람의 은총이
안 오네? 이건 땡 배워! 백! 징벌! 파! 우! 우!
와! 진짜!
분질러주마! 밟아주마! 징벌!
마! 공부나 해라. <laughs> 잡기 삥 났죠? 마! 공부나 해라! 마! 공부해요, 공부! <laughs> 공부해, 공부! 사이퍼즈 하지 말고!
무릎을 꿇을 순 없지.
우!
잘못 만들어진 BTG 뭔지 마소리 같네.
응, 쇼스 못 박을?
크크크.
우! 우!
저런 디지몬은 본 적도 들은 적도 없어.
우! 우! 공부나 허셈. 어허, 어딜 겁도 없이 언덕을 올라오느냐. 미천한 근육돼지 주제. 아! 조사 안 돼. <laughs>
못 맞췄지롱! 무겁게!
에, 조사 안 돼. 조사 안 돼. <laughs> 어, <laughs> 공부나 해.
같은 힘이야!
초수 못 박어.
다들 무사한가?
아, 브루스 재밌다. 시험 준비 잘하고, 예, 뭐 어떤 시험인지 모르겠지만 잘 보시길 바랍니다. 진심으로 파이팅.